안녕하세요. 부반입니다. 오늘은 입주 물량과 공사 현장 그리고 전망을 짚어보겠습니다. 아파트의 가격이 오르내림을 파악하는 요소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만 체크하면 보입니다. 첫째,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공급이 이루어지는 도시는 전세 물량이 부족한 경우 전세 가격이 상승하여 매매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래도 전세가 없으면 매수를 할 수밖에 없어 결국엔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둘째, 입주 물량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입주 물량은 실제 거주하는 집이 되기 때문에 공급에 직결되는 물량으로 적절한 공급 물량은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리지만 초과 공급 물량이면 부동산 가격이 조정 및 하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현 정부가 들어와서는 부동산 규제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평택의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한 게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여기에 다주택자 세부담으로 규제 지역인 평택의 부동산을 투자자가 매수하기 힘든 상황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이며, 다주택자들은 있는 주택들마저 돈이 덜 되는 물건부터 털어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욱이 평택은 규제지역으로 지정 전까지 투자자가 많이 들어왔던 도시입니다. 이 부분은 다음 편에 기존 일 편에 이어 이 편으로 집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흐름은 항상 투자자 선진입과 실수요의 추격 매수에 의한 신고가가 나오며 이로 인해 투자자의 이익 실현 후 털어내는 것입니다. 전세 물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들어갈 곳이 없어 가격이 올라가면 어쩔 수 없이 그 가격에 맞춰야 하지만, 입주 물량이 많은 평택은 입주 물량으로 다시 전세가가 조정되고 또 올라가다 입주 물량의 전세가가 조정되는 그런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평택에 거주하시는 무주택 또는 일 주택 갈아타기 실수요자분들은 매수만이 방법이 아니며 청약 역시 고덕과 지제에 많은 기회가 남아있어 장애 거주자로서 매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평택의 부동산이 폭락의 장이 될 수 있는 흐름을 짚는 게 아니라 지금은 투자자들이 털어내는 매물과 입주 물량에 의해 조정되는 시기가 올 수 있으니 매수를 희망하시는 실수요자분들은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게 설명드리는 것이고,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심리에 의해서 청약을 포기하시거나 신고가 거래의 추격 매수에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디가 저점이고 어디가 고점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살피며 머리끝 꼭지에서 사지는 말아야 할 시점입니다. 입주장과 입주 물량의 규모가 감이 잘 오지 않으실 것 같아 입주 및 공사 현장을 한번 돌아서 살펴본 후 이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에 더샵파크 이 블럭이 입주를 시작하여 천육백칠십사 세대가 입주를 마무리했습니다. 그 앞으로 더샵파크 일 블럭이 이천이십 년 현재 입주를 시작했고 이천백이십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바로 이어 다음 달 십이월에 힐스테이트 지제역이 입주 대기 중이며 천오백십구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이 세 개 단지만 계산해도 평택 일 년 적정 물량인 삼천 세대의 두 배가량 되는 물량입니다. 지제역 앞쪽으로 지제 더샵 센트럴시티가 공사 중이며 이십이 년 오월 천구백구십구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영신 모산 삼 블럭 이편한 세상 지제역이 이십이 년 십이월에 천오백십육 세대가 입주 예정이며 이십삼 년 일월 사 블럭에 힐스테이트 지제역 퍼스티움 지주택 아파트 육백사십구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추가로 영신 삼 블럭 영신자이가 십이월에 천오십 세대가 분양을 앞두고 있으며 지제세교지구에 기반시설 조성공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지제세교 이 블럭도 머지않아 분양에 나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후로 입주 물량은 계속되어 이십일 년까지 입주 물량은 만 이천 세대, 이십이 년까지 입주 물량은 만 칠천팔백 세대입니다. 얼마나 많은 입주 물량인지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 평택의 위아래로 비교 대상이 되는 천안과 화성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천안은 인구는 육십오만 명으로 지속적 증가를 보이고 있으며 이십 년 이후 입주 물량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입주 폭탄이었던 십육, 십칠, 십팔 년도에 전세 매매가 가격 변동을 보면 십구 년도까지 가격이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안은 현재 전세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입주 물량이 부족한 내년부터 전세 대란이 올 거라 보여집니다. 그에 따른 매매가 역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세입자 역시 매매로 돌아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평택의 미래라고 불리는 화성입니다. 화성은 팔십오만 명으로 한 해 인구 증가가 사만 이천 명으로 증가폭이 매우 큽니다. 화성 역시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입지 물량이 많았는데 전세 매매 가격 변동을 보겠습니다. 입주 폭탄과 함께 팔이 대책으로 조정대상 지역이 되고 십칠 년부터 마피가 등장했다는 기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년 일월부터 전세가 대비 매매가가 급상승한 것은 오동평 투자자 유입에 의한 급상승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십 년 이후 물량이 인구 대비 많지 않아 상승 곡선을 그리리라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평택을 보겠습니다. 평택은 현재 인구 오십삼만으로 연 이만 명에 달하는 지속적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주 물량이 많았던 십육 년부터 십구 년도에 전세 및 매매 가격 변동을 보면 이십 년 일월이 돼서야 하락세를 멈춘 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십일 년까지 입주 물량이 만 이천 세대이고 이십이 년까지는 만 칠천팔백 세대에 적지 않은 입주 물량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물량 폭탄에는 비규제 지역이어서 투자자들이 고덕 신도시의 물량을 줍줍해가고 택지지구의 마피 물건을 쉽게 사들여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가 취득하기 어려운 시점에 물량이 쌓이면 가격 상승이 더디거나 보합 및 조정이 올 수 있다는 상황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위기와 기회는 함께 오는 것입니다. 넘치는 물량이 투자자에 의해 모두 없어지는 상황에서는 실수요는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줄어들지만 투자자 유입이 어렵고 입주 물량이 많은 이 시점에 특히 당해 실수요자에게는 크나큰 기회일 것이라 보여집니다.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준비를 잘 하고 계셨다가 기회가 오면 매수든 청약이든 좋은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으시길 기원합니다. 부반이었습니다.